예, 신명기 7장 말씀입니다. 이걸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집에 지뢰가 묻어요. 우리 집 마당에 지뢰가 묻어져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뢰 제거반을 동원해서 지뢰를 제거해야 되겠죠. 그죠? 큰일 나죠. 예. 내가 가는 길에 함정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함정을 피해 가야 되겠죠. 함정을 피해, 또 힘이 있으면 함정을 그냥 묻어버리면 되겠죠. 함정이 있는데 너무 들어가 버리면 안 돼. 우리 집 마당에 깨진 유리 조각이 가득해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이들 다치는데 유리 조각 다 걷어내야 되겠죠. 그죠? 가나안 정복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가나안 사람들을 다 진멸하라 하시는가? 오늘 본문에 치라 그러죠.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을 다 치라고 그래요. 2절 한번 읽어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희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라 그래요. 5절도 읽어보죠. 5절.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주상을 헐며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라. 계속 나와요. 23절부터 26절까지 읽겠습니다. 23절. 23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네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라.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라. 오늘 본문만 있는 거 아니고요. 다른 성경에도 하나님 가나안 족속들 다 진멸하라 그럽니다. 불쌍히 여기지 말라 그래요.
언약하지 말고 혼인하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우상을 다 부서뜨리라 이겁니다. 특히요, 하나님은요, 왕벌을 보내서 그들의 남은 자와 이스라엘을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겠다 해요. 20절도 한번 읽어보죠. 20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겠다 그럽니다. 왕벌을 보내가지고 또 가나안 족속을 멸하시겠다 그래요. 왜 그러실까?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그러실까? 주님이 왜 이렇게까지 한다고요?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에게 또 그들의 삶이 보니까 어쨌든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치료와 같은 거예요. 앞마당에 깔린 깨진 유리 조각과 같은, 그래서 이스라엘을 해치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 그럽니다. 16절 한번 읽어보죠. 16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뭐가 된다? 올무가 되리라 그럽니다. 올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올무. 25절에도 그렇게 나와요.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한다 그럽니다. 가나안이 이스라엘에게 깨진 유리 조각과 같은 것이 뭐라고요? 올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올무. 올무가 뭡니까? 올무. 올무 미끼입니다. 미끼. 덫이고 함정이고. 우리 낚시하면 낚시를 좀 잘 안 해가지고 어떻게 물고기를 잡아냅니까? 미끼를 쓰는 거죠. 미끼. 낚싯바늘에다가 이렇게 감춰놓는 거죠. 그 조그만 지렁이, 그 별것 아니거든요. 근데 물고기가 그것을 모르고 아, 별것 아닌데 <laughs> 물어요. 그러면은 그 미끼, 별것 아닌 것을 한번 먹어보려고 했다가 목숨이 달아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내 인생의 미끼는 무엇인가? 나한테 올무가 되는 것은 뭐가 있는가? 우리가 별것도 아닌 일 때문에 내 삶이 망가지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이 미끼에 걸려가지고, 올무에 걸려서요.
그래서 이 올무를 제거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 삶에 미끼가 있는 것이 무언가, 이것을 제거하라 이겁니다. <clears throat> 주님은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에게 올무가 될 것을 알기 때문에 진멸하라 그래요. 26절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26절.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라 그럽니다. 가증한 것을 집에 들이지 말라 그래요. 이 가증한 것. 가증한 것, 이것은요, 토에바라는 건데요. 혐오스러운 것입니다. 혐오스러운 것. 이미 확립된 관습을 범하는 것을 포함해서 혐오를 자아내는 것으로 간주되는 가지각색의 풍습이나 어떤 물건 이런 것들이 혐오스러운 겁니다. 이 가증한 거예요. 이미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뭔가 들어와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해치려고 하는 것들이 가증한 것이라 이겁니다. 우리가 외국 여행 가가지고 그 나라 토종 특산품이다, 기념품이라 해가지고 뭐 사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괜히 사가지고 와가지고요, 집안에 들여놓으면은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뭐 칼이라든가요. 그 나라 토속 뭐 어떤 뭐 물건들, 그런 거 괜히 사다가 집안에 놔두면은 좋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또 토종 우리나라 상품이라고 해가지고요, 불상이라든가 또 호랑이 그림, 집안에 호랑이 그림 이렇게 사나운 그런 거 놔두면은 가증한 것입니다. 음란한 물건들도 있죠. 어느 지방을 가면은 남자 성기를 상징해가지고 이렇게 막 만들어 놓고 세워놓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집에 <laughs> 갖다 놓으면 좋겠습니까? 그 마을에 그런 거 있으면 안 돼요. 그 마을에도 그런 게 있는 게 있어요. 남자의 성기를 상징해가지고 마을에 이렇게 세워놓는. 그게 뭐 풍요의 상징이다 해가지고 그게 다 가나안 풍속하고 연결이 돼요. 그런 것을 예? 토종품이라 특산품이라 그런 거 사가다가 특히 외국 여행 가가지고 그 나라 토종 특산품 그 살 필요 없어요. 그거. 가증한 것이라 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요, 제 어머니께서 제기 있잖아요. 제기. 제사 때 쓰는 그 그릇들, 제기. 목기도 있었고, 나무로 만든 것도 있었고요. 유기도 있었습니다. 그거 다 내버리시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그거 <laughs> 좀 비싸고 이렇게 간직하고 하면 좋을 것 같죠? 어머니가 아무튼 믿음으로 그걸 버리시더라고요. 네. 오늘 신명기 7장 말씀이에요. 올무가 되는 것이 뭔가 이것을 보자 이겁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에게 올무가 된다 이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의 풍속을 알고 싶어 해서 가지고 연구를 하겠다. 그래서 그들하고 어울리다 보면은 다 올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맺지 말고 혼인도 하지 말고, 예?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라. 그렇게 가나안 족속 다 진멸하라. 그럼 하나님 보실 때 가나안 족속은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왕벌까지 보내가지고 이스라엘을 피하여 숨은 자들까지 하나님 다 멸하시겠다 그래요. 오늘 우리는요, 내 인생에 내 삶에 올무가 되는 것이 뭐가 있는가, 그거 없애야 합니다. 그 올무에 빠지면 내 삶이 다 부서져요. 그죠? 전통인데 새로운 건데 <laughs> 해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거하고 관계없는 것들을 우리 집에 드린다든가 내 삶에 그냥 받아들인다든가 하면은 내 삶이 부서집니다. 오늘 올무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 올무가 되는 것은 가증한 것이라 그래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 미끼가 돼서 물고기가 미끼, 그 별것도 아니고 먹으려다가 죽임을 당하잖아요. 모르니까. 미끼 안에 이 가시가, 미끼 안에 낚싯바늘이 있는 걸 모르니까 그거 먹다가 자기 생명을 바치죠. 우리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예. 미끼인 줄 모르고 먹었다가 크게 당할 때가 많아요. 이걸 모르면은 당하고 나서도 몰라요. 예. <laughs> 그럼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당하고 나서는 깨달아야 되는데 당하고 나면은 그것도 모르고 그냥 다음에 또 미끼 또 먹어요. 그러면 인생 크게 망가집니다.
물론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사는 것으로서 그냥 끝나고 그냥 다시는 없는 것이라고 하면은 그냥 <laughs> 하겠죠. 하지만 우리의 삶은 하나님 나라 우리 바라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좀 실수하고 좀 실패한 부분이 있어도 다시 회복이 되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자꾸 그 미끼, 별것도 아닌 거 자꾸 그냥 먹으려다가 삶이 부서지고 인생이 망가지는 이런 일을 겪으면 안 되겠습니다. 올무가 되는 것. 내 삶에 올무가 되는 것이 뭐가 있을까를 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에게 올무가 될 것을 알아서 주님은 미리 그것을 다 제거하시려고 합니다. 우리 또한 우리 삶에, 우리 인생에 올무가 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봐서 이것이 내 삶에 올무가 된다 하면 즉시 즉시 제거하여서 가나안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라 하신 것처럼 내 안에 있는 많은 우상적인 것들이, 이방 신상들을 섬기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 다 깨뜨려낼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